오순절 후 16번째 주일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에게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말씀을 들으면서 나의 시선을 바꾸어야 되겠다 결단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시선을 바꾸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들은 연약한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한 것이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누구든지 자신의 힘으로 미칠 수 없는 한계를 깨달을 때가 찾아옵니다. 그럴 때마다 아, 내가 정말 약한 사람이라구나, 이 사실을 절실하게 느끼게 되죠. 건강이 따라주지 않을 때 그렇습니다. 경제적으로 힘들 때 또한 그러하죠. 혹은 다른 사람과의 그 인간관계 속에서 상처를 받고 내 감정이 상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순간 우리는 자신의 연약함을 더 깊이 느끼게 되는 법이죠. 하지만 여러분, 이런 사실 이유보다도 내가 정말 약한 존재로구나, 이것을 더 크게 느낄 때가 있습니다. 언제일까요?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 오랫동안 응답이 없을 때입니다. 나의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가? 나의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인가? 한없이 이런 생각이 들 때 한없이 작아지고 힘이 빠지게 마련이죠. 약해지는 것입니다. 그럴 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패배감에 젖기도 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강해야 성공하고 능력이 있어야 하나님께 쓰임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께서 인간의 약함을 통해 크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신다는 사실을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구약과 신약의 말씀, 약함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그 주인공들이 본문 속에 등장을 하죠. 오늘 본문 속에 다윗과 또 바울, 또 우리 예수님, 하나님은 약한 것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주고 이분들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왜 약함을 통해 일하시는 것일까요? 인간의 약함을 통해 어떻게 일하는 것일까요? 저와 여러분들의 약한 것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사용하고 계실까요? 먼저 하나님은 약한 다윗을 강한 사람으로 사용하셨습니다. 우리가 아는 다윗, 강하고 위대한 왕이었죠. 그런데 그의 시작은 아주 평범하고 약한 목동이었습니다. 들에서 양을 치던 다윗, 그를 인정해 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사무엘상 16장 11절 보시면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그랬습니다. 사무엘이 기름을 부으러 왔을 때 그의 아버지 이새가 다윗을 부르지도 않은 것입니다. 가장 적극적으로 지지해 주어야 할 아버지마저도 이 다윗을 인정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만큼 다윗은 가족 공동체 안에서 가장 약하고 보잘것이 없는 존재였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가족에게서조차도 주목받지 못하는 약한 이 소년 다윗을 선택한 겁니다. 하나님은 사람처럼 겉모습이나 조건을 보지 않습니다. 겉보다 속을 더 깊이 들여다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속마음을 꿰뚫는 눈을 가지신 분입니다. 그런 눈으로 다윗을 선택을 하신 겁니다. 이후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고도 바로 왕이 되지를 못하죠. 무려 15년이라고 하는 넘는 이 시간, 광야에서 사울의 추격을 피해 떠돌아 다녀야 됐습니다. 죽음의 위기, 배신, 또 외로움, 굶주림, 이런 시간들, 이 시련의 시간들, 다윗이 얼마나 약한 존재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증거들입니다. 하나님께 기름을 부음 받았지만 여전히 약한 존재였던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블레셋을 의지하며 그의 믿음이 흔들리기도 했습니다. 왕이 된 다음에는 밧세바를 범하고 그 죄를 감추기 위해서 우리아를 죽게 하는 등 권세를 악용하는 계획적인 죄를 짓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다윗이 죄와 불완전으로 가득 찬 사람이었다는 뜻입니다. 우리도 다르지 않습니다. 자신의 죄를 숨기고 싶은 것은 모든 인간의 본성입니다. 자신의 약한 모습이 드러나게 되면 타인이 나를 무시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내 약한 모습을 들키는 순간 상대방에게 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다윗도 처음에는 자신의 죄를 감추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다윗의 죄를 낱낱이 드러나게 만드셨습니다. 사무엘하서 12장 13절 보시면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그랬습니다.
다윗이 자신이 지은 그 죄 뒤에 숨지 않은 겁니다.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했다 자백을 한 것입니다. 죄를 인정하고 철저하게 회개를 한 겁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나약한 이 다윗을 용서하신 것입니다. 다윗은 그 이후에 시편 51편 1절에서 회개의 기도를 남기기까지 하죠. 그만큼 다윗이 자신의 죄를 숨기지 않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고백했다는 뜻입니다. 거기 보시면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그랬습니다. 다윗이 자신의 죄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정직하게 인정하고는 강하신 하나님을 붙잡은 겁니다. 나는 약하지만 하나님은 강하시니 나의 힘과 소망이 되어달라, 나의 구원이 되어달라고 엎드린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다윗이 강해서 쓰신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약하고 초라한 죄인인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를 사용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똑같이 약한 사람들을 찾아서 강하게 하시고 그들을 통해 이 세상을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세상은 능력이 있고 배경이 화려한 사람들을 찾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겸손하게 회개하고 엎드리는 사람들을 찾습니다. 약한 사람을 세워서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혹여 여러분은 자신의 약한 것 때문에 낙심하고 계십니까? 그 약함의 뿌리를 더 깊이 들여다보면 하나님을 떠난 내 죄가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약함을 드러내서 다른 사람들 앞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반대로 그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것을 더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약한 우리가 할 일 단 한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께 무릎을 꿇는 겁니다. 주님, 나의 약함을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내 죄를 용서하시고 주의 뜻을 이루어 주십시오. 내 삶의 주권이 주님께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며 무릎을 그분 앞에 깊이 꿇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약한 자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그 손에 붙들려서 다윗처럼 하나님의 크고 위대한 놀라운 강한 일에 쓰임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또한 약한 바울을 강하게 사용하신 분이기도 했죠. 이 본래 바울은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결코 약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율법에 대한 열정은 물론이지만 해박한 지식이 있었고 로마의 시민권이라고 하는 특권까지 지녔던 사람이었죠. 그 시대 최강자들이나 가질 법한 그 조건들 모두 갖추고 있었습니다. 세속적인 눈으로 보면 이 바울이 당시 가장 강한 사람이었다 할 수 있습니다. 스데반이 돌에 맞으며 순교할 때 그 현장에 가해자, 공격자 입장에 서 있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옥에 가둔 사람이기도 했죠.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했던 매우 공격적인, 폭력적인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어느 누구보다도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순간 그의 강함이 산산이 조각이 났습니다. 허물어져 버렸습니다. 그가 확신을 갖고 믿고 의지하고 따랐던 학문, 권세, 업적, 명성들, 이 모든 것이 무력화되며 생애 처음으로 절대 무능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때 바울, 인간적인 강점이 철저하게 무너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신이 죄인이며 가장 약한 사람인 것을 깊이 인식하게 된 겁니다. 이후 바울, 예수님과 그 십자가의 복음을 전파하는 사도가 됐고 그 과정에 놀라운 은혜, 수많은 기적들을 체험하게 되죠. 진정으로 강한 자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세상과 율법 앞에 가장 강한 자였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강한 자신이 강한 자인 줄 착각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을 만난 후에 세상에서는 약해져 보였지만 하나님 안에서 비로소 진정으로 강한 자로 거듭나게 된 겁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이 바울이 다시 거듭났지만 이 바울이 또다시 스스로 강해졌다고 착각하지 않도록 그의 몸에 육체의 가시를 심어 놓으셨습니다. 바울에게 이 육체의 가시는 끝이 보이지 않는 긴 터널과 같은 고통이었습니다.
육체의 가시가 그의 사역을 끊임없이 방해하기도 했죠. 그래서 바울, 이 고통을 없애달라고 세 번이나 간절하게 기도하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대답은 이러했습니다. 오늘 신약의 말씀 고린도후서 12장 9절 보시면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바울의 간절한 기도에 대해서 예수님의 응답은 간단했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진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이 끊임없이 자기 한계를, 자기 약한 것을 자각하게 하고 오직 그래서 주님의 은혜만 의지하도록 그의 몸에 가시를 심어 놓은 겁니다. 바울은 그 순간 자신의 이 약함이야말로 주님의 능력이 머무는 자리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육체의 가시, 내 이 약함을 끊임없이 나를 약하게 만드는 이 육체의 가시를 벗겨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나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위에 머물러 있도록 하기 위해서 나의 약한 것들을 더 기쁘게 자랑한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면서 고린도후서 12장 10절을 보시면 우리 함께 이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 강함이라. 아멘. 자신이 약한 것을 기뻐하게 됐다고 고백한 겁니다. 바울이 내가 약할 때 그때 강하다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된 겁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약한 그때, 내 몸이 연약해서 고통을 당하는 그때, 마음의 상처를 받은 그때, 내 꿈이 산산이 부서져 실패한 그때, 즉 나의 가장 약할 그때가 곧 하나님이 일하시는 강한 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진정으로 강해지는 것은 자신의 약함을 인정하고 전적으로 주님의 은혜에 기대는 데서 비롯되기 시작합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 아니라 우리의 약함을 찾으신다고 했습니다. 그분께서는 힘이 넘치지만 약함은 없으시다고 설교했죠. 우리가 붙잡아야 할 믿음의 귀한 요소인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무능을 책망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심지어는 나를 낳으신 부모님도 내가 뭔가 부족하면 그것을 책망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내게 어떤 것이 부족하더라도 무능해도 그것을 책망하지 않습니다. 찾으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부족과 무능을 속에서 반대로 자신의 능력을 나타내길 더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자신의 약점을 감추려고 애쓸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도 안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 솔직히 드러내야 됩니다. 우리의 약함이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바울이 강한 사람이어서, 능력 있는 사람이어서, 실력이 출중해서 그를 사용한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바울을 약하게 만드셨고 약한 바울을 통해 복음을 땅끝까지 전파되게 만드신 겁니다. 바울에게 육체의 가시가 있었기 때문에 늘 하나님만 의지했고 그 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더 강하게 드러나게 만드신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에게 지울 수 없는 과거가 있습니까? 바울처럼 기독교를 박해했던 부끄러운 이 과거가 있습니까? 고쳐지지 않는 아픔도 있습니까? 이런 약한 요소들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렇게 절망적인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하지만 여러분, 그런 요소들이 여러분들을 하나님 앞으로 이끄는 통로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그 약한 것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하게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바울처럼 약한 거 숨기지 말고 강하신 하나님을 꼭 붙잡고 간절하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의 약함 속에서 주님의 능력이 드러나게 하십시오. 나의 인생을 주님이 사용하십시오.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약한 자를 강하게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바울처럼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에 도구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가장 강한 분이셨죠. 그런데 스스로 약한 자가 돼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은 가장 강하신 예수님을 십자가의 가장 낮은 자리, 약한 자리에 서게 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겁니다. 빌립보서 2장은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인 것을 선포한 메시지입니다. 빌립보서 2장 6절과 7절 보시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했습니다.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고 종과 같이 겸손한 모습을 취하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겁니다. 가장 강한 존재가 가장 약한 존재로 되신 겁니다.
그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가장 존귀하신 분이, 높으신 분이, 가장 강하신 분이 멸시의 대상이 됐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시다가 제자들과 함께 고향 나사렛으로 돌아왔습니다. 나사렛 회당에서 가르치기 시작하자 처음에 고향 사람들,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권능이 어떻게 된 것이냐 다 놀랬습니다. 자신들이 오랫동안 봐왔던 평범한 목수의 아들 예수의 낯선 모습을 본 겁니다. 늘 보던 목수의 아들 예수가 아니라 전혀 다른 모습의 예수를 마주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들은 금세 돌변하죠. 다시 과거로 돌아가서 자기들 기준으로 목수의 아들로서 예수를 판단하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그 형제 자매들도 우리 동네에 살고 있지 않느냐? 그러면서 예수님을 멸시하죠. 가장 강한 분이 가장 약한 자로 취급을 당하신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인정, 그들로부터 높임 받는 것, 그들보다 더 강한 자인 것을 증명받는 것, 그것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그들 앞에 강한 것을 나타낼 수 있었지만, 충분했지만 그 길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마가는 마가복음 6장 5절과 6절에서 그 예수님의 모습을 기록했습니다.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에 모든 촌에 두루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모든 권능을 행하실 수 있었지만 아무 권능도 행하지 않은 약한 자가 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강한 자로 인정해 주는 것을 택하지 않으신 겁니다. 반대로 약한 자로서 하나님의 개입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을 선택을 한 겁니다. 이후로도 예수님이 약한 자가 돼서 낮아지신 것은 나사렛에서 거절당한 것으로 멈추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약한 자가 되시는 모습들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빌립보서 2장 8절 보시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이 스스로 가장 낮고 약한 자리, 십자가의 죽음의 자리에까지 내려가신 것입니다.
고향 사람들이 이 사람 그 목수 아니냐, 예수님을 멸시했듯이 십자가에서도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자기나 구원해 보라 멸시를 했습니다. 약한 자의 취급을 당하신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약함이야말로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의 절정이었습니다. 세상은 십자가를 바라보며 가장 약한 자가 짓는 실패라고 주장했지만, 그러나 그 십자가의 약함이 모든 인간을 죄에서 구원하신 겁니다. 죄가 없으신 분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그 약함이 바로 우리의 구원을 성취하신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가장 강하지만 가장 스스로 약해지신 분입니다. 예수님이 스스로 낮아지고 약해지심으로써 우리를 강하게 만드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약해지셨는데 우리가 무엇을 주저하겠습니까? 사람들이 강하다고 인정해 주는 것보다 약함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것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혹여라도 세상에서 거절을 당하고 무시를 당하게 되더라도 주님, 내가 주님을 따라 겸손히 낮아지겠습니다. 끝 마지막 순간까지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여 온 천하보다도 더 귀중한 한 사람을 구원받게 하도록 복음을 위해서 예수님처럼 가장 약해지고 가장 낮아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저와 여러분들의 이 약함이 곧 강함이 돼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에 쓰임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 또 바울, 예수님, 이 세 분의 공통점, 약함이라는 점입니다. 약함의 상징으로서 소년 목동이었던 다윗, 집에서조차 인정을 받지 못했던 다윗, 죄인이었던 다윗, 교회와 성도들을 박해한 과거가 있는 바울, 육체의 가시를 평생 지녔던 바울, 십자가에서 스스로 낮아지신 예수님, 이분들 모든 그 약함 속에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드러낸 분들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이나 자격 때문에 우리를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자신의 은혜와 주권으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자신의 약함을 주님께 숨김없이 털어내면서 드러내면서 주님, 나의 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로 영광을 나타내 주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약한 여러분들의 인생이 강한 하나님의 능력을 펼치는 영광의 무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